진짜 오랜만에 해보는 하스스톤이네요. 뭐 다들 아실 게임이지만 구태여 설명을 해드리자면 와우란 게임에 나오는 영웅들로 카드게임을 하는 건데, 와우에 있던 영웅들이 그대로 나오기에 와우의 스토리를 모르고 하면 재미가 반감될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카드게임입니다. 왠지 초등학생 때 과자 공장 견학 가면은 과자 받을 줄 알고 좋아하다가 과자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유통되고 이 공장의 역사가 어떻고 하는 것만 듣고 집으로 돌아오는 그런 느낌도 나긴 하는데, 아무튼 그런 게임입니다. 제가 하스스톤 레벨에 도전할 때는 항상 어떤 주정뱅이가 깽판을 치거나 노름인지 고란인지 모르게 뺑소리 치고 다니던 시절이라 포기했었는데 간만에 좀 해보려 합니다. 요즘도 짜증나는 메타나 같은 메타가 많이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내가 할 때만 같은 게 아니라 그냥 게임이 같은 뭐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이 카드게임이라는 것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데, 카드가 없으면 게임이 안 돼. 유희왕 같은 걸 하려도 카드가 있어야지. 날개 크리버만 대개 사십 마리씩 넘진 않잖아. 그래서 몇 가지를 생각해왔습니다. 이 제이나란 영웅의 기본 능력이 적에게 일의 데미지를 주는 화염구를 날리는 거고, 도발이란 능력의 하수인은 적이 이 도발을 사용한 하수인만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놈인데, 그러니까 저걸로 방패 세우고 일로 때려잡자.
제이나! 그 상대는 안두인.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후회하게 해드리죠.
이거 시작하고 알았는데 되게 코스를 생각을 안 했네? 다른 방법이 있죠. 예, 아이디를 빌려왔습니다. 라기보다 할 거 없는 사촌을 통째로 데려왔습니다. 롤에선 아이디 빌리면 안 되는데 이 게임은 실력으로 이기는 게임이 아니라서 상관이 없다고 하네요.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사촌놈 덱에 이름 지어놓은 꼬라지 보니까 알 것 같기도 합니다. 혹시 모르니까 사용자 설정으로 아는 사람들 불러서 해봅시다. 어차피 제가 해도 어떻게 쓰는 덱인지 모르니까 일단 구경해보죠.
스랄! 그 상대는 제이나!
무슨 덱이라고 했더라? 두억시니 덱? 게임 동안 냈던 전투의 함성이란 걸 계속 복사하는 카드라고 하는데 루프 잘 타면 한 시간 동안 혼자 게임한다 어쩌고 하더라고요. 음. 야, 이거 안두인이 제일 더럽다고 들은 것 같은데 저건 씨 재활용도 안 되겠는데?
쓰는 카드 순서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서 저도 쓸만할 것 같습니다. 역시 게임은 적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빡치자고 하는 거지. 인정한다. 승부에 막 집착하고 그러니까 게임이 재미없게 느껴지는 거야. 이 덱처럼 그냥 적 빡치게 할 수 있으면 충분한 것 같아. 맨날 욕하면서 안두인 왜 쓰인지 알겠다. 아깐 똑같이 카드 없는 안두인이었는데 덱 다 맞춘 안두인 만나면 어떨지 생각만 해도 더럽네.
안두인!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선방 필승 그냥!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